노바엘엔피는 작년에 창업해서 탄성연마제를 제조하고 탄성연마제를 사용할 수 있는 장비를 제조하는 업체입니다. 본사는 부산에 있고 안산에 이제 테크센터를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. 탄성연마제를 제품을 들고 나왔고요. 탄성연마제는 이제 일반 연마제와 달리 탄성체에 연마제를 코팅해 놓은 형태로 되어 있어서 제품을 가공할 때 치수 변화나 엣지나 형상이 변화하는 걸 막아주면서 표면 조도를 개선하고 광택을 올려주고 혹은 미세워 제거를 하는데 굉장히 효과적인 제품입니다.